더 뜨거워.
언니 오늘 들방하세요. 올라오는 거 보고 올게.
들방하세요. 이게 온도가 유지가 되나 보네.
온도가 감지가 그것은
잠깐만. 나 입술만 바르고. 자.
켰는데요. <laughs> 언니 켜달라. 켰는데. <laughs>
그것을
그것을 지금 말도 안 하고 이런 식으로.
아니 이게 어떻게.
그것은 이걸 꾹 눌러야.
아! 나 립을 안 발랐는데 방송을 냅다 켜버리면 어떡하냐.
아, 여배우의 또 미모를 또.
염병하네 또. 채팅창이 여기 없잖아.
거기는 이제 바퀴요 우리가. 추자 언니가 장근하십니다.
특이하네. 이렇게 하면 되는데 또 안 된다고 또 사발을 굴리고 저놈의 아가리를 어쩐다고 저쩐다고. 아, 이해가 안 가. 이해가. 아, 입술을 바르다 말아가지고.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이, 조졌네 이거. 아이, 잘못해서 짬뽕 먹은 것 같잖아. 아이고, 몰라. 아유. 새 옷 아니에요. 새 옷이 아닌데 이게 여러분 있지 않아요. 방송에 입고 나올 수 있는 옷이 있고 못 입고 나올 옷이 있는데 이거는 못 입고 나올 옷인데 오늘은 중간에서 움직일 일이 많이 없었을 것 같아서 입었어요. 이게 이렇게 하면은 노출이 있잖아. 이게 옆에 보면은 보통 섹시한 옷이 아니란 말이야. 그러니까는 맨날 언니들이 왜 입던 것만 입고 나와요? 교복인가요? 왜 또 저 옷 입었어요? 옷이 없나요? 투자 좀 하세요. 옷이 많아요. 근데 입을 그 방송용 옷이 없다. 방송에서 입을 만한 게 없는 관계로다가 입는 거일 뿐이에요. 여기요? 제가 여기 살 빠져가지고 제가 내가 이래서 살이 찌고 싶은 거거든요. 제가 살이 빠지니까는 여기 알죠? 막 뼈, 이 가슴에 수술을 했는데 막 이 살 빠지니까 착 달라붙어갖고 막 나 실리콘, 나 안에 실리콘 있음 약간 이런 느낌. 언니들은 수술 안 해서 모르나? 나 여기 실리콘 있음 약간 이런 느낌. 여기 뭐 들어있음 막 그런 느낌 때문에 살이 찌우고 싶어가지고 여기를 요새 가리고 다녀요. 그래서 어머 이거 막을까봐 이렇게. 너무 약간 빨간 해녀 같네. 이거 가리니까.
뾰뾰야, 먹고 싶은 거 먹어. 뭘 내가 먹는 걸 먹어. 너 먹고 싶은 거 먹어. 무엇이 또 나랑 같이 먹는다 그래. 너 먹고 싶은 거 먹어. 어차피 너 먹고 싶은 거 먹을 거 아니야. 아, 술집을 왜 세탁소라고 하는 거냐면요. 왜 그러냐면요. 별 이유는 없어요. 옛날 옛날에 추자 언니가 첫 방송했을 때, 방송을 하고자 했을 때, 처음에는 방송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그때 손님이 없어가지고 약 7년 전인가? 그냥 홀에서 방송을 켰었어요. 그냥 재미로. 그때 막 열 몇 분 들어오셔갖고 막 그냥 그러고 놀았는데, 룸에서 방송을 핸드폰으로 하다가 본격적으로 이런 뭐 카메라나 이런 세팅을 갖추고, 이제 홀이 시끄럽잖아요. 손님들 노래 부르고 그러니까. 그래서 우리 대기실, 옷 걸려있는 대기실에다가 했는데, 방송 보시는 분들이 물어봐오고 거기가 어디예요? 그래갖고 그냥 뒤에 옷 걸려있고 그러니까 이제 세탁소예요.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세탁소지 뭘 뭐 돈 세탁 그런 거랑 전혀 연관이 없어요. 전혀 연관이 없다. 그런 거라는. 남자가 여자 성기를 만지는 거를 손빨래라고 하거든요. 그래요? 난 또 언니한테 처음 배우네. 그런 <laughs> 말을. 의미가 비슷한 거 아니요. 전혀 그런 의미 아니에요. 정말 순수히 뒤에 옷 걸려 있어서 세탁소라고 보는. 저 언니 마귀시였네. 저 언니 퇴마해야 된다. 어디 갔니? 아까 그 언니 어디 갔어? 나 60세 그거 땡겨준다는 언니. 언니야, 저 언니 퇴마 좀 해주라. 저 언니 뭐 씌었다. 성수를 갖다가 좀 들이부어줘야겠어. 돗자리 까는 언니 누구야? 아, 그게 언니예요? 아, 그래요. 그러면 셀프 퇴마하세요, 언니. 셀프로 퇴마하세요. 자기 퇴마하세요. 자퇴하세요. 네, 언니 꼭 소금 뿌리시고 뭐가 들어왔다 씌었다 그러신다. 음란마귀가 씌었다고 그러신다. 네, 언니 뭐 오퍼스에서 오래 근무하는 거 있나요? 다른 곳에서 섭외 받으신 적 없으신지. 섭외? 그거를 저희 전문 용어로 추라이라 하죠. 추라이를 받는다. 근데 있죠. 왜 없겠어요. 근데 오래 있는 이유? 근데 사람들이 다 이게 돈 때문에 오래 있는 줄 아는데 사실 많은 게 있어요. 많은 이런, 그러니까 여기 오래 있는 이유는 요런 밥그릇에 좁쌀만한 이유들이 가득 차 있어. 그거로 그냥 오래 있는 거야. 어머나, 연기가 나오네.
그러니까 친구들, 아 친구는 없지만 사람들 한 방울, 그리고 뭐 돈도 한 방울, 모든 그런 게 합쳐져서 오래 있는 거지. 어떤 큰 이유가 있진 않은 것 같아. 그런 거 추자 언니 한 방울, 뭐 하은이 한 방울, 친구들 한 방울, 뭐 한 방울, 그게 다 합쳐진 거야. 뭐가 크게 하나가 딱 여기 있어야겠다는 없어요. 뭔가 큰 이유가 하나 있었으면 그 큰 이유가 무너지면은 있을 이유가 없잖아. 근데 작은 작은 이유들이 있으니까 뭔가 하나 그 이유가 하나 빠져도 다른 이유들이 있으니까 뭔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는 거 아닐까.